예, 오배합시다. 그대여 나와 같다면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 must. 제가 왜 이렇게 다른 카메라로 녹화를 하냐면 이 휴대폰이 지금 안 좋아갖고 어, 녹화가 안 돼요. 녹화를 하면은 어, 다 작살납니다. 그 영상은 반이라도 살렸지만 더 이상 살리질 못하겠어요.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해요. 음, 그냥 쳐봐. 내 할 바 아니야. 엘리멘탈이라는 모드가 생겼습니다. 그 마스터 가는 영상은 어, 아틀란티스였는데 이번에는 엘리멘탈. 야, 일로와. 넌 뒤졌어. You love, surely leave me thousand again. 아, 좀 빨리 좀 나와. 모베 관련된 영상을 좀 올리기가 힘들어. 아! 어? 쌍남자 alpha male은 팜 가야 돼. 팜. 무조건. 자, 일단 여기 옥상에 와서 주변에 한번 경계해 볼게요. 경계, 경계, 경계 해봅니다. 에이, 에이, 알아비 조이조맨스, 에이, 케키마스틱, 버거미, 버거. 누구야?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보여, 보여, 보여?
앙,
야, 꺼져라. 종로로 갈까요? 명동으로 갈까요? 차라리 청량리. 원소 네 가지 중에 전 바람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숑 군두름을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제 손목을 꺾어. 오늘따라 말을 안 듣는 이 새끼가. 뭐야? 뭐야 얘들? 어, 쏘지 마세요. 완전 무법지대구만 여기.
앙.
죽어! 죽어! 뛰어! 째째째째째째. 我姓金刀 I'm a Chinese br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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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산옥입니다. 이번, 이번에도 엘리멘탈은 있는데, 자, 엘리멘탈 성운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콰킬! 라이즈. 아! 일 등 가자! 그대 사랑에 산발 두발 세발 쏘면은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져 쌍년이었거든. 가자! 이런 토미건. 파켓! 새끼야! 잘가! 어, 좋다. 꺼져! 아! 여기 세 명 있는데? 누구 온다? How could I be gay? My bitch is homophobic.
야! 야! Yo, sixteen lights make me feel fine. Wonder, 오, 짜스! 자가 제세동기. 뭐야 이거? 이거 열려요? 이거 열려요? 잠깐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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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세동을 이딴 곳에 쓸 줄 몰랐지. 화염병 범위 왜 이렇게 넓은데? 화염병 범위 더럽게 넓네. 이거 터지냐? Wonder who you fuck with, who you. 아니, 일 초 남았잖아. 바람 찾아 인생을 찾아. 끝. 완벽한 전략. 여기 있으면 아무도 날 죽이지 못하지. 자기장을 보아하니 이 일평집은 아주 좋은 성지가 되었군. 왜냐? 지금은 여섯 명 남았거든. 자기장 봐라. 이거 완전 일 등 각이잖아. 와우, 두 명 남았잖아. 맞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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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你吃饭了吗？哟哟哟哟哟哟哟哟， Magnet.